소중하고 귀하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스피치 교육의 중요한 협력자 이병욱입니다. 오늘 강좌는 교양 강좌로서 바다의 제왕 상어의 치명적인 약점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부레는 물고기가 물에서 뜨고 가라앉는 것을 조절하는 공기주머니입니다. 바다 상어에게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습니다. 바다의 수많은 생물 가운데 유독 상어만이 부레가 없다는 것입니다. 부레가 없는 이 상어는 태어나면서부터 쉬지 않고 움직일 수밖에 없게 됩니다. 잠시라도 멈추면 물밑으로 가라앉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쉴 새 없이 움직이는 상어는 몇 년 뒤에 바다 동물 중에서 가장 힘이 센 절대 강자의 자리에 우뚝 서게 됩니다. 멈출 수 없는 그 이유 때문에 도태되는 것이 아니라 가장 강한 자로 만들어져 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람이든 생물이든 불리한 점을 피나는 노력으로 극복하여 더 큰 가치를 나타내는 것을 보면 우리는 어떠한 불리한 조건도 긍정적인 사고방식으로 바꿔 생각하면 얼마든지 보람을 느끼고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내 힘들다. 반대로 하면 다들 힘내가 됩니다. 여러분, 시작이 반입니다. 세상엔 공짜는 없습니다. 1g의 행동이 1톤의 생각보다 낫습니다. 어느 전직 대통령께서 즐겨 쓰시던 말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합니다.